잠깐! 이 영상 하나로 국민연금 진짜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. 월 삼십만 원, 연간 삼백육십만 원 차이. 십 년이면 무려 삼천육백만 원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대한민국 국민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국민연금을 그냥 나오는 돈으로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상은 다릅니다. A씨는 육십이 세에 연금 수령 시작해서 십이 년 납부 후 월 삼십사만 원을 받았고, B씨는 임의가입과 추납, 연기연금까지 활용해 월 육십일만 원을 받았습니다. 두 사람의 차이는 뭘까요? 바로 연간 삼백이십사만 원이 차이가 납니다. 십 년이면 삼천만 원 넘게 차이가 나는 돈입니다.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? 바로 국민연금은 선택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. 일 단계. 임의가입은 직장이 없어도 가입 가능합니다. 전업주부, 프리랜서, 조기 은퇴자도 가능합니다. 연금 수령을 위한 최소 기간을 채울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십오에서 육십 세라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이 단계. 추납으로 과거 공백 메우기. 실직, 육아, 유학 등으로 납부하지 못한 기간을 지금 다시 납부하면 연금 수령 기간이 증가합니다. 보험료는 부담스럽지만 십 년 뒤 보상은 다섯 배가 늘어납니다. 삼 단계. 연기연금으로 기다리면 돈이 늘어납니다. 수령을 일 년 미루면 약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하고 최대 오 년까지 연기 가능하며 최대 삼십육 퍼센트 증가합니다. 예시로 원래 월 팔십만 원을 받을 예정이었다면 연기 후 백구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기다리면 더 받을 수 있는 연금 선택하시겠습니까? 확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접속해 내 연금 알아보기를 클릭합니다. 공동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한 후 예상 수령액, 납부 이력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모바일 앱 내연금에서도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모르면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. 난 이미 나이가 많아서 별로 못 받을 것 같아. 아닙니다. 오히려 지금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오십오 세 이후라도 임의가입이 가능하며 십 년 이상만 납부하면 평생 연금 수령 자격이 주어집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. 이제는 모르고 손해보는 노후가 아니라 알고 챙기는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